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크기는 n승근 루트 r이 된다는 것은 당연한 얘기고, 그리고 요 놈하고 요 놈이 같다는 것은 오일러 공식에서 요 놈이 의미하는 바는 코사인 n파이 플러스 i 사인 n파이를 얘기하는 거고, 요 놈이 의미하는 바는 코사인 세타 플러스 i 사인 세타, 자, 요로, 요걸 의미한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답니다. 그럼 요 두 놈이 상등이 되기 위해서는 요 각하고 요 각이, 그쵸? 요 각이 서로 같다, 요 각이 동일한 삼각함수 값을 같도록 만들어야 되는데, 요 놈이 n파이하고 세타가 같을 때는 당근이고, 요 놈뿐만 아니고 요 놈이 n파이 플러스 요 놈이 한 바퀴 돌고 와서 이 파이 플러스 세타로 잡아도 같은 값이 나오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계속 같은 값이 나오기 때문에 결국에는 이 n파이라고 하는 것이 요 세타하고 n파이하고 같다, 요 두 놈이 같아일 뿐만 아니고, 같아일 뿐만 아니고 이게 주기가 이 파이니까 한 바퀴 돌 때마다 계속 같은 값이 나오죠. 그래서 이 세타에다가 이 파이를 더한 값도 같고, 세타에다가 사 파이를 더한 값도 같은 값이고, 세타에다가 육 파이를 더한 값도 항상 같은 값이 된다는 것을 우리가 상식적으로 알 수 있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요 지수행식에서 요 놈하고 요 놈을 같다라고 둘 뿐만 아니고 이 케이 파이를 이 세타에다 붙여서 같다라고 둬야 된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우리가 파이를 구해보면 요 놈이 n분의 세타 플러스 뭐가 된다? 이 케이 파이가 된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W라고, 오메가라고 하는 것은 크기는 뭐다? n승근 루트 r이고 그 편각이, 편각이 이렇게 되기 때문에 요놈이 코사인 n분의 세타 플러스 이 케이 파이 플러스 i에, 그죠? 사인 n분의 세타 플러스 이 케이 파이 이렇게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죠. 그럼 우리가 여기에서 이 n 대신에 구체적으로, 그쵸? 이 n이 아니고 참 k 잘못 썼답니다. k, k랍니다. 요 k 대신에 이제 영을 집어넣고 일을 집어넣고 요놈이 엔 마이너스 일까지만 집어넣으라고 됐는데, 만약에 여러분 n을 집어넣으면 이제 영하고 같은 값, 다시 n 플러스 일을 집어넣으면 일하고 같은 값이 반복되기 때문에 굳이 그 다음은 생각할 필요가 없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요게 또 방정식 자체가 n차 방정식이니까 해가 이와 같이 당연히 몇 개 나온다? k의 분류에 따른 n개의 k, n개의 해가 나오는 거기 때문에 우리가 요놈이 오승일 때는 k 대신에 영, 일, 이, 삼, 사 다섯 개만 대입하고, 요놈이 육승일 때는 영, 일, 이, 삼, 사, 오 여섯 개를 대입하면 된다. 무슨 말이죠? 더 대입해봐야 같은 값이 나오기 때문에 그까지만 제한해서 대입하면 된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복소수의 이제 이 방정식을 풀어서 거듭제곱근을 구하는 이 방법도 여러분들이 반드시 알아두자. 이 공식을 여러분 외워서 하셔도 되고 이 과정을 보고서 극형식을 두고 직접 풀어도 상관이 없답니다. 자, 푸는 방법은 여러분이 자유롭게 하자. 자, 일단 요놈을 우리가 연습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연습을. 자, 자, 거기 보니까 구십삼 번 문제에서 자, 자, 제트 오승 이퀄 일이라는 이제 방정식을 풀어라. 자, 우리가 아까 공식에 봤던 이 오메가가 Z 자리에 지금 오메가가, 오메가 자리에 Z가 와 있고 Z 자리에 지금 일이 와 있는 거죠. 그럼 이와 같은 방정식을 풀라 그러면 우리는 양쪽을 다 뭘로? 극형식으로 표시를 해보면 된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자, 그럼 우리가 가능하면 이런 지수 형식으로 표시하는 게 편하답니다. Z라고 하는 것은 크기 아래다가 평각을 우리가 세타로 보면 I 세타라고 이렇게 표시할 수 있죠. 일이라고 하는 것은 크기가 일이고 평각은 영 도이기 때문에 I 영이라고 이렇게 표시할 수 있답니다. 그러면 요 놈을 여기다 집어버리면 오승하면 R 오승에다가 자, 이놈 전체를 오승하면 각을 다섯 배 하면 되죠. I 세타. 자, 요 놈은 그대로 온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죠. 자, 영이죠. 자, 그러면 R 오승은 일과 같아야 되니까 따라서 R은 일이 되고, 그리고 여기에서 오 세타가 영하고 같다 이러면 되죠. 근데 그냥 같다 하면 안 되고 영 플러스 이 케이 파이를 붙여서 같다라고 하면 되고, 그럼 여기에서 K 대신에는 영하고 일하고 어디까지? 사까지 대입하면 되죠. 오, 차 방정식이니까 다섯 개 해가 나오니까. 자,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래서 우리는 여기에서 K가 영일 때는 K가 영일 때는 K 대신에 영 들어가면 세타도 영이죠. K가 영일 때는 이 세타도 지금 영이 되기 때문에 우리가 구하던 복소수 Z는 크기 일이고 평각은 영이기 때문에 이놈이 일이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죠. 그 다음 K가 일일 때는 세타가 K 대신에 일 들어가면 이놈이 이 파이죠. 세타가 오분의 이 파이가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죠. 그럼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Z는 크기는 일이고 평각이 오분의 이 파이니까 코사인 오분의 이 파이, I 사인 오분의 뭐가 된다? 이 파이가 된다는 것을 알 수 있고, K가 이가 됐을 때는 이 세타가 요게 이가 들어가면 그죠? 사 파이죠. 그러니까 오분의 사 파이가 된다. 그래서 Z는 코사인 오분의 뭐가 된다? 사 파이 플러스 I 사인 오분의 뭐가 된다? 사 파이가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죠.
K가 삼이 되었을 때는 요놈이 세타가 오분의 요놈이 육 파이가 되기 때문에 이 Z는 코사인 오분의 육 파이 플러스 i 사인 오분의 뭐가 된다? 그렇죠. 육 파이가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죠. 자, 마지막으로 여기다 적어보겠습니다. K가 사가 될 때는 이게 사더라면 이 세타는 오분의 팔 파이죠. 그렇죠? 따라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Z는 코사인 오분의 팔 파이 i 사인 오분의 뭐가 된다? 그렇죠? 팔 파이가 된다. 이와 같은 식으로 우리가 해를 구하는 과정을 우리는 뭐다? 복소수 이, 그렇죠? 이 거듭제곱근을 우리가 구하는 방법이다 라고 얘기할 수 있답니다. 자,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러니까 여러분, 여러분들 요걸 선생님처럼 지수 형식으로 표시해도 되고 여기다 바로 극형식으로 둬도 상관없답니다. 여러분 편한 대로 하시면 된답니다. 방법은 여러 가지 있으니까. 자, 거기에 이제 예제 구십사 번은 이제 여러분들이 직접 한번 풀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요거는 여러분들이 예제 구십사 번은 선생님이 자료실에 풀이로 올려놓을 테니까 여러분이 연습을 한번 해보시고 직접 한번 풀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구십오 번을 한번 보겠습니다. 구십오 번. 자, 구십오 번 문제는 결국 제트 사승 플러스 일이 영이라는 것은 제트 사승이 마이너스 일이다 이런 얘기죠. 그럼 우리가 Z라고 하는 것을 자, 지수 형식으로 표시하면 R 곱하기 이에 그렇죠? I 세타라고 두고, 그러니까 우리가 요놈을 이렇게 준다는 것은 Z를 R 코사인 세타 I 사인 세타로 뒀다 그런 얘기죠. 이 말이랑 같은 말이죠. 그 다음 마이너스 일이라고 하는 것은 요놈이 크기는 일이 되고 그 각이 마이너스 실수값이라는 것은 이 복소 Z가 여기 있는 거죠. 이게 마이너스 일이라는 것은. 그럼 평각이 백팔십 도죠. 그래서 I 파이가 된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그럼 요놈을 여기다 집어넣어버리면 알 사승에다가 e의 아이 사세타가 되어지고, 요놈을 여기다 집어넣어버리면 요놈이 e의 I 파이가 된다는 얘기죠. 따라서 알 사승이 일이고, 자, 크기는 양수기 때문에 R은 일이라는 얘기고, 사세타하고 파이를 같다. 그냥 같다 하면 안 되죠. 파이에다가 이케이 파이를 붙여가지고 같다. 결국 요놈은 이케이 플러스 일 파이하고 사세타하고 같다가 되기 때문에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세타는 사분의 이케이 플러스 일 뭐가 된다? 파이가 된다. 근데 요놈도 사 차 방정식이니까 k 대신에 영일 때에, k 대신에 일일 때에, k 대신에 이일 때에, k 대신에 삼일 때에, k 대신에 사일 때에 요 네 가지로 나누어서 적으면 되죠. 그럼 k 대신에 영이 들어가면 요놈이 세타가 사분의 파이란 얘기고, K가 일이 여기에 들어가게 되면 세타가 사분의 삼 파이다 이런 얘기고, K가 여기에 이가 들어가면 세타가 사분의 오 파이라는 얘기고, 같은 방법을 해보면 요놈이 세타가 사분의 칠 파이, 요놈이 세타가 사분의 구 파이가 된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자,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러니까 사분의 삼 파이, 사분의 삼 파이, 사분의 오 파이, 그쵸? 요렇게. 아, 선생님이 잘못 적었네. 사승이면 네 개만 나오지 왜 다섯 개 적어요? 요 놈을 여러분 계산해봐야 영하고 같은 값이 나오니까 따로 계산할 필요 없답니다. 이렇게 네 개만 적어야 되겠죠. 자, 따라서 크기는 여기 이제 일이라고 나왔.